네, 감사합니다. 옆 사람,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말하기 어려우신가 눈빛으로 보내셔도 돼요. 네, 이렇게 눈으로 잘 오셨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드리시는 분들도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 불평하기입니다. 네, 하나님께 불평한다라 꼭 뭔가 배은망덕한 모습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네, 불평이라는 것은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길 때 일어나는 것인데, 심리학에서는 나 자신의 상태가 뭔가 불운한 피해자로 인식하기 때문에 나오는 반응 중 하나라고도 여긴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과 나를 비교하기를 시작하고요. 그러니까 불평하는 사람들은 남과 남을 비교, 나와 남을 비교하기 시작하고, 이 부정적인 감정 에너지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요. 또 자신이 불운한 피해자로 생각하니까 어떻게 살아가냐면 비관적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어, 그런데 어쩌면 이 불평이라는 감정은 없앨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매일매일 불평하는 종, 불평의 마음을 가지고 사시잖아요. 혹시 오늘도 오실 때 한 번 정도는 불평하시지 않으셨어요? 일주일 동안 한 번이라도, 왜 다들 거룩한 표정을 짓고 계시는 거죠? 한 번 정도는 하잖아요. 오늘 비 오니까 아, 이렇게 비가 와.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생겼어? 막 이런 불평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불평이라는 감정을 꼭 없애야 된다라는 강박감, 뭔가 부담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불평, 불평의 감정을 없앨 수 없다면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더 중요하겠죠. 없앨 수 없는 거니까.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책 한 권을 봤어요. 그게 뭐냐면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 중에 한 부분을 좀 읽어드려 볼게요. 크고 작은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누구나 기분을 드러낸다. 내 기분은 내 선에서 끝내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겉으로 드러난다. 하지만 기분과 태도는 별개다. 내 안에서 저절로 생기는 기분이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것이라면 태도는 다르다. 좋은 태도를 보여주고 싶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 어, 살다 보면요, 여러분, 감정이 상할 때가 많잖아요. 많은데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말이겠죠. 이 제목을 조금 이렇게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분이 신앙이 되지 않게. 기분이 신앙이 되지 않게. 신앙을 가지고 살다가 보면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불평불만을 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신앙을 가진 사람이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은 다르게, 조금 표현은 다르게 노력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냐 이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분을 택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잘 불평해야 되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시편은요, 시편에 많은 종류가 있거든요. 감사시, 찬양시, 제왕시, 뭐 기타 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탄원시라고 하는 겁니다. 탄원시. 자, 탄원이라는 뜻은요, 단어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사정을 하소연하여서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어로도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테힌나라는 단어인데 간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간구는 형식적인 고백으로 뭔가 종교적인 의식처럼 주문을 외우듯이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이게 테인나, 탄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 불평을 합시다, 이 말은 뭔가 이제 여러분이 좀 눈치채셨겠지만 그냥 단순한 감정을 내비치자는 것이 아니라 뭐 하자고요? 탄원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누구께? 하나님께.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탄원시의 구조를 좀 알고 가면 좋습니다. 탄원시의 구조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를 부르고요. 그리고 탄식합니다. 그러니까 불평을 해요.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간구하고 신뢰와 확신과 마지막에 찬양으로 끝나는 게 이 탄원시의 대부분의 형식입니다. 오늘 십삼 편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탄원하는 겁니다. 일 절에서 보니까 시편 기자가 하나님 어떻게 하죠? 불렀죠. 여호와여, 비장하게 부릅니다. 하나님, 이렇게 부른 거예요. 왜 불렀겠어요? 불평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 부른, 부른 이유는 하나님 불평할 게 있어요. 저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어떤 불평을 했는지 좀 볼게요. 시편 기자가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시작을 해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그거를 네 번이나 말합니다. 자, 네 번이나 얘기했다고 해서 네 가지가 있는 건 아니고 좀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게 얼굴을 가린 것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신앙적인 질문을 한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개인적인 탄식을 한 거예요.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마음에 근심이 있고 뭔가 번민할 수밖에 없는 개인적인 어려운 사정을 지금 직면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사회적인 질문이에요. 원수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이 원수라는 게 명확히 뭐가 어떤 건지 누구인지 명확히 드러나지는 않았어요. 근데 구약 때 이 원수라는 표현은 주로 하나님과 반대되는 세력을 의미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절에서 이렇게, 아니, 일 절에서 이렇게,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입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는데 제 인생이 잘 안 풀려요. 근데 하나님을 안 믿는 저 원수들은 너무 인생이 잘 풀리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믿는 너는 이렇게 인생 안 풀리는데 그거 하나님 없는 거 아니야? 라면서 비웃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되게 불공평하다고 느끼게, 느껴지겠죠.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 탄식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지금 신앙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이 안 풀리는 내 인생 어느 때까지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라면서 지금 하나님께 탄식한다라는 거죠. 불평한 거예요. 여러분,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누구랑 닮았죠? 저희랑 닮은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신앙적인 문제, 개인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를 겪잖아요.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한국인의 새해 목표를 세대별로 통계를 냈습니다. 이십 대의 일 위가 뭐냐면 학업, 업무 관련이고요. 삼십 대는 재산 축적, 빚 탕감, 사십 대에서 육십 대는 건강 유지, 회복이 각각 일 위를 차지했답니다. 그러니까 목표라는 점에선 좋은 의미로 볼 수도 있어요. 목표라는 의미에선 저렇게 살아야 된다는. 하지만 한편으로 본다면 저 데이터는 우리의 삶을 잘 대변해주고 있는 모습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 저렇게 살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목표라는 게 여러분, 내 인생이라는 게 생각한 대로 돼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우리가 노력하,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의 올해 목표도 뭐였냐면 건강 회복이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사십 대가 아닌데 건강 회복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수영장 다니는 게 목적이었어요. 좀 이렇게 어깨 깡패가 되고 싶어가지고 수영장 다니려고 진짜 결심을 했거든요. 근데 수영장 갔을까요? 아니요, 근처도 못 갔어요. 어, 제 몸은요, 샤워할 때만 물을 만났고요. 샤워할 때만 수영복 차림이 됐었어요. 어, 그만큼 생각만큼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 아까 삼십 대의 목표가 뭐였어요? 재산, 축적, 빚 탕감이었죠. 자영업자들이요, 이 데이터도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어려움 때문에 영업 실적이 낮아져서 다들 폐업을 고려하고 있대요. 그리고 이십 대들에게도 물어봤답니다. 어, 당신이 나중에 결혼을 하면은 출산 계획이 있습니까? 네, 절반 가까이가 아니요 라고 대답했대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생각하는 그거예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한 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잘 되는 분도 있겠죠. 잘 되는 분도 있지만 참 이게 대부분의 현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취업의 문제, 결혼의 문제, 뭐 진학, 학업, 경제, 가정, 뭐 여러 가지 관계, 신앙의 대, 대부분의 목표는 있지만 그렇게 살아가지만 아마 여기 계신 대부분들도 아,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잘 살지 못하는 것 같아 라는 마음을 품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뿐만이에요? 여러분 오늘 비 오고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하러 이 자리에 오셨잖아요. 예배 드리려고. 여러분 열심히 살잖아요. 열심히 신앙생활 하잖아요. 근데 교회도 안 나오고 나보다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 그, 그 애가 너무 잘 돼. 배 아파요, 안 아파요? 왜 또 거룩한 표정을 짓고 있지? 우리 솔직히 그렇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솔직히 시편 기자처럼 똑같이 이렇게 탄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코로나 언제 언제까지입니까? 응? 내가 산 주식은 지금 떨어지고 있고 제 안 믿는 쟤는 이렇게 대박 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 이력서만 넣으면 저는 떨어져요. 근데 쟤는 붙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제 인생 왜 이럽니까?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시편 기자의 탄식은 현실 탓만을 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탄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습니까? 자, 이 불평이 처음 나온 이유가 있겠죠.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도 볼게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아멘. 어, 시편 기자의 지금 탄식은요, 현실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초점이 지금 현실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탄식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개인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자신의 모든 문제가 누구로부터 시작됐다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거 아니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탄식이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 이렇게 내가 힘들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셔서 내가 지금 힘든 거 아니에요? 라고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내 마음이 인생에 꼬인 거는 하나님이 지금 나랑 관계를 온전히 맺어주려고 하지 않으셔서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더불어서 이렇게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현실이 지금 내가 너무 힘든데, 이거 내가 너무 힘, 힘든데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깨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셔야죠. 이런 막 불평과 탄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는요, 어, 하나님이 나를 잊으실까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실까봐 이게 두려워서 지금 떨고 있는 거예요. 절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요? 삼 절과 사 절에서 두렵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두렵다는 게 뭐가 불, 불, 두렵냐? 이 불평이 많은 이 현실 때문에 아까 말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다는 건 내가 영적으로 죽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이라도 하나님 얼굴을 좀 비춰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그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주십시오. 나에게 그 눈을 허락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분별력을 위해서 영적인 눈을 갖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저 홍보위원회라서 깨알 홍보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 잘 찾으십시오. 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건가요? 틀린 그림 찾기 잘 하셨죠? 네, 분별력을 위해서는 뭐다? 틀린 그림 찾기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깨알 홍보를. 네, 네, 아무튼 우리가 영적인 눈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어, 시편 기자한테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내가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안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불평과 탄식을 하실 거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의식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평하실 거면 현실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하라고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탄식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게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시편 기자가요, 앞에서 어두운 분위기였잖아요. 막 탄식하고 하나님 뭐 이런 불평이 있습니다라고 하는데 오 절에서는 갑자기 분위기가 싹 바뀌어요. 어떻게 보면 이중인격이라는 생각도 들 정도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갑자기 이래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하더니 오 절에서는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어요. 막 기쁩니다. 이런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이상하죠? 갑자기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오 절부터는 뭔가 자신의 처한 상황이 바뀌어서 그럴까요? 아니요. 바뀐 거는 아니에요. 그대로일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이렇게 갑자기 확신이 생긴 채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구원하셨다고 고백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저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둘째가 어, 두 돌이 안 됐습니다. 두 돌이 안 됐는데 이제 말을 하려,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마다 눈을 뜨면요, 아빠를 찾는데요. 근데 제가 출근을 일찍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저를 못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아빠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보면 제 아들이 이렇게 대답한대요. 지지 라고 대답한대요. 제가 더러워서가 아니에요. 다들 표정이 다들 공감하듯이 그치 지지지, 아니 그런 의미로 한 게 아니라 왜 그랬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나가고 분리수거를 하러 가거든요. 그래요. 제가 참 가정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갈 때 꼭 애기가 따라와요. 그럼 제가 문을 닫고 아빠 지지 버리고 올 거야. 따라 나오지 마. 지지 버리고 올게. 금방 올게 하고서 계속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적이 있거든요. 제 둘째 이름이 지온인데 지온이에게 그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빠가 나가면 뭘 버리러 갔다? 지지 버리러 갔다. 그러니까 제가 물어봐도 지지래요. 아빠 어디, 가, 어디 갔다 왔어? 지지. 그러니까 아빠는 지지예요. 더럽, 더럽다는 표현 아니에요? 지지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처럼 인상 깊었던 기억은 자연스럽게 반복될 거다라는 확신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맛집 다녀왔어요. 그럼 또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죠. 거기 가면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뭐가 생겨요? 확신이 생겨요. 여러분들 베프 있잖아요. 베프랑은 말하면 어, 얘랑은 내가 마음 편하게 신뢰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어 라는 게 은연중에 어떻게 돼요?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반복된 기억들, 좋은 기억들은 그렇게 될 거라는 확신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탄식하고 간구하던 중에 예전 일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일이 떠올랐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셨고 구원하셨던 기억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자, 그걸 잘 볼 수 있는 표현을 다시 한번 볼게요. 오 절에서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습니다 라는 표현을 해요. 자, 여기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헤세드라는 단어인데 백성을 향한 변함없는 언약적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 이 시편 기자가 생각해 보니까 과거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했더니 그 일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던 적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가 뭘 의지하면? 하나님 사랑을 의지하면 당연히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 하나님 나를 건지실 거야 라는 마음에 확신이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지금 현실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계속 비춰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확신을 또 잘 표현한 구절이 있어요. 육 절 말씀인데 내게 은덕을 베푸셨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이 표현이 재밌는 건 뭐냐면요, 미래 완료 시제를 써요. 미래 완료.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일이면은 미완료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미래에 일어난 것이 일어났다 해서 미래 완료 시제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은덕을 베푸실 겁니다, 나중에 베푸실 겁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은덕을 베푸셨습니다 라는 확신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는 확신의 마음으로 이전에 하셨던 그 기억이 떠오르면서 그래, 하나님 이런 분이셨지 라는 마음으로 확신의 고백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의 혹시나 답답하고 탄식하고 싶은 상황에서 절망하고 낙심하실 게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게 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이런 불평을 이야기할 때 솔직히 우리도 불평 생기잖아요. 막 그런 감정이 막 오르잖아요. 이 고백이 잘 되세요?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게 쉬우세요? 솔직히 저는 어렵거든요. 저보다 잘 되시는 분들은 네, 신학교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잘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주로 불평이 생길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질까 봐 어, 어떡하지? 이렇게 하지 않고 어, 내 현실의 문제가 빨리 해결되면 좋겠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막 이런 감정이 타오르는 가운데 하나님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런 상황이에요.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 바뀌기를 원하지 하나님이 바뀌어주실 거라는 그런 막 신뢰, 확신을 갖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 개인적으로는 이 오늘 탄원시의 주된 목적은 아까 오 절과 육 절과 같은 부분, 오 절과 육 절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주된 목적이 뭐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일하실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갑시다. 이게 뭐 부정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최종적인 형태의 완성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좀 마음을 나누고 싶은 부분은 이 탄원의 주된 목적이 바로 탄원이라는 거예요. 탄원. 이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과정. 왜냐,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는 불평이 많은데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불평이 있으면 뭐예요? 하나님께 안 가지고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가지고 나오라는 거예요. 탄식을 하라는 겁니다. 탄원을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시편 기자도 보십시오. 처음부터 이 믿음의 고백을 드렸을까요? 처음부터? 아니었을, 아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막 처음부터 생긴 것이 아니라 수많은 고뇌와 답답함, 그 마음속에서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다가 어느 순간 최종적인 결론에 도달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탓하려고 가지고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결론에 이뤘다는 거예요. 그럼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모습은 하나님과의 관계 영역으로 들어가는 시작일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믿음의 도, 그 이 시편 기자처럼 믿음의 고백에 도달하기 위해서 불평이든 뭐든 가지고 누구 앞에 나오라고요? 하나님 앞에 나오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불평을 다 들으실 수 있거든요. 들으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을까요? 야, 우리 사이가 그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불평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친한 친구 사이 같은 존재 아니야? 그런 사이 아니야? 그런 불평을 말한다라는 건 관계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불평하십시오. 여러분의 어떤 마음이든 가지고선 그 관계의 영역으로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그걸 원하신다는 겁니다. 어, 지안이와 지온이가 놀다가 갑자기 우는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빨리 뛰어가 봤죠. 갔더니 지온이 얼굴에 상처가 난 거예요. 어, 지금 지안이가 아홉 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안 됐는데 얼굴에 상처가 났으니까 그러면 안 됐는데 야, 너가 그랬지 이랬어요. 근데 지안이 입장에서 갑자기 눈을 땡그려지면서 아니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애기가 상처 낼 리가 없어서 야, 너가 그랬잖아 이랬더니 갑자기 막 울면서 왜 아빠 미워 그래서 엄마한테 뛰어쳐간 거예요. 엄마한테 뛰쳐가더니 하는 말이 아빠가 내가 안 그랬는데 지온이 얼굴에 상처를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울면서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지안이가 안 그랬더라고요. 지온이가 이렇게 긁다가 상처 냈더라고요. 지안이의 그 억울함, 자신의 억울함, 아빠를 향한 불평을 엄마라는 존재를 향해 가지고 나올 수 있었어요. 왜죠? 엄마는 아빠를 이길 수 있는 존재니까. 그리고 엄마만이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존재고 들어줄 수 있는 관계의 존재니까 그 신뢰함을 가지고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연스럽게. 근데 여러분, 저도요. 저도 이런 비슷한 일을 고등학교 때 하나님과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각자의 사정이 있겠지만 좀 제 이야기를 짧게, 그냥 자세히는 못 드리고 짧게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저희 집은 그렇게 유쾌하지 않은 집안이었어요. 네, 어, 유쾌하지 않은 집안이었습니다. 어, 당연 지금은 아니에요. 당연 지금은 아닌데 특히 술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이 있었어요. 아, 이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보시면 안 되는데, 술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살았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살았는데 특히 할머니께서 술주정이 너무 심하셨어요.
그 술주정이 너무 심해서 가족들 모두가 너무 마음이 좋지 않은 상황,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스트레스가 확 쌓이고 쌓였을 정도였어요. 고등학교 때. 그리고 이제 학원을 끝나고 왔는데, 학원을 끝나고 왔는데 딱 이 오랫동안 경험을 하면요, 현관에만 딱 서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요. 딱 현관에 섰는데 역시나 어떤 소리가 들리고 알코올 파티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걸 딱 들으니까 그때는 너무나도 집에 가기가 싫은 거예요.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혼자 골목을 유유히 다녔어요. 유유히 다니다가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저도 모르게 <laughs> 교회에 들어갔더라고요. 교회에 들어가서 그냥 멍하니 이제 앉아 있었어요. 시간 때우려고. 그리고 있었는데 눈을 들어서 보니까 십자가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제 인생이 너무 한탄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벌떡 일어나서 딱 손가락 삿대질을 하면서, 하나님, 왜 저는 이런 집에서 태어나게 한 거예요? 왜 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요? 제 인생 왜 이렇게 꼬인 겁니까? 다른 집처럼 저 행복하게 살면 안 돼요? 라고 하면서 제가 펑펑 울었어요. 기도도 안 했어요. 그냥 하나님한테 막 따지면서 왔어요. 어, 하나님, 이런 식이면 나 진짜 교회 안 다니고 싶다고. 제가 열심히 봉사하지 않냐고. 근데 왜 저한테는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막 그러면서 따지고 왔죠. 저희 집에 변화가 생겼을까요? 제 탄식을 들으시고? <laughs> 아니요. 전혀 아니었어요. 똑같았어요. 더 심하면 심해졌었지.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참 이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상하게 어, 참 아이러니하지만 그냥 마음이 후련했어요. 그리고 마음이 편해지면서 어느 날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기도하기 시작했고요. 똑같은 인생, 똑같은 반복의 삶이었지만 갑자기 드는 마음이, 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겠지. 하나님이 나를 버리진 않으셨겠지. 나를 사랑하고 계시지라는 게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요, 그때 교회에서 십자가를 향해서 삿대질하면서 불평했던 제 마음이 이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저 숨쉬기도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그런 분이시잖아요. 저 하나님밖에 없다니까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제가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관계의 영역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단어는 다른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저는 무너질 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꼭 안아주셨던 것 같아요. 아무 말 없이. 꼭.
여러분, 제가 불평했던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만지심이 필요해서 그랬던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중에 모두에게는 해당되진 않지만 지금 너무 죽고 싶고 혹시 답답한 상황이 있으신 분 계십니까? 혹시 저처럼 하나님의 만지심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가만히 묵묵히 아무 말 안 하고 있으신 분 계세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 앞에 지금 나와서 여러분의 상황을 탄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손가락질 세상을 향해서 하지 마시고 비관적으로 살지 마시고 차라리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쏟아내십시오. 이런 마음을 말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그분을 향해서 외치십시오. 하소연이라도 하세요. 불평을 하세요. 하소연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냐고, 나 좀 건져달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외치십시오. 하나님 앞에 관계 영역으로 들어가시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이전에도 사랑하신 거 믿으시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사랑하실 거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여러분을 사랑하실 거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지는 못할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방법과 때에 맞춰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때 우리는 시편 기자처럼 앞에 놓여진 상황이 바뀔 거라는 이제는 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어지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이러니한 표현이지만 하나님께 불평하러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